네, 안녕하세요. 이 캐릭터에 대한 <laughs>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도 한번 이 캐릭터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어, 제 채널 캐릭터와 좀 비슷한가요? <laughs> 어, 오늘 올릴 영상은 많은 남성 구독자분들께서 요청을 하셨던 여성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남성, 여성에 대해서 물론 이제 영상 안에서 주로 여성은 이렇고 주로 남성은 그렇다는 영상을 많이 찍기는 했어요. 여성은 이렇다, 남성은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조금, 어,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의 타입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이 타입의 나르시시스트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필요할 때에는 언제든지 다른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가져다가 자기가 쓰기 때문에 이제 반드시 이렇다, 반드시 저렇다라는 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저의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르시시스트를 뭐 얼핏 스치듯 경험한 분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을 정말 너무나도 잘 경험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메인으로 가지고 있는 포지션뿐만 아니라 순간적으로 잠깐 거치는 그 포지션까지 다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감안을 하시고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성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만 때로는 그 사람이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남성 나르시시스트들이 주로 쓰는 방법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남성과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이 갖는 내면은 동일하고, 그리고 이들이 연애를 하는 목적도 사실은 동일합니다. 연애를 통해서 상대방으로부터 애정, 관심, 찬사, 사랑, 칭찬 이런 걸 받고 내 부정적인 내면, 열등감 상대방에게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남성이든 여성이든 결국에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녀의 차이가 있고 또 우리가 사회화하는 과정에서 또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로 사용하는 행동의 패턴, 주로 사용하는 전략이 이제 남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저희 채널의 구독자 비율이 여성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이거는 남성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한 여자들의 이야기구나, 남성인 나는 어디서 공감을 받지? 이런 소외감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왜 남성 피해자들은 더 억울할까? 그리고 왜 우리는 여성 나르시시스트를 더 쉽게 포착하지 못했을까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입견이 있습니다. 여성을 우리가 학대자라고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데이트 폭력을 당했어요. 연인에게 맞았어요. 자, 그럼 보통은 우리가 여성이 피해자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성은 사회적으로 약자니까 여자가 남자에게 그런 행동을 할 거라는 것을 사실은 쉽게 생각하지 못합니다. 여성이 어, 내가 정말 전 남편에게, 뭐 전 남자친구에게 이런 폭력을 당했어요. 이런 데이트 폭력을 당했어요. 얘기하면 우리가 어, 그 사람을 위로해주고 도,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지만, 남성이 거꾸로 제가 연인에게 데이트 폭력을 당했어요. 제가 시달리고 있어요. 이러면은 너가 바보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여성은 약자이고 보호해줘야 된다라는 우리의 어떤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남성인데 데이트 폭력에 내가 피해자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렵고, 내가 왠지 어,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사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십 대 아가씨들은 가장 사회에서 이렇게 보호받아야 될 사람이잖아. 밤길 같은 데도 되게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고, 근데 그 사람이 가해자다? 이런 생각을 자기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생각하는 어머니, 모성애가 철철 넘치는 어머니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 하면 별로 따뜻하진 않아요. 또 그런 짤 많잖아요. 할머니네 집 가면 애가 막 살이 쪄서 오고, 어머니와 할머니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헉, 어머니가? 할머니가? 방임하고 차별하고 뭐 무시하고 막 학대한다고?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아빠가 그랬다고 하면 좀 믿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어, 어머니? <laughs> 그래서 이해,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설마 뭐 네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가 널 괴롭힌다고? 딱 봤는데 막 몸은 막 사사 사이즈야 빼빼 말라가지고 얘가 널 괴롭힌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형적인 여성에 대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눈치채기가 어렵다는 치명적인 <laughs> 정말 우리 남성 피해자들이 억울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 두 번째 선입견을 또 얘기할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를 이제 정식 진단하는 비율로 이렇게 보면은 남성이 칠십오 퍼센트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나르시시스트에게 피해를 받았다는 그 피해자들, 그러니까 생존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그러니까 여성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건데 어, 실제로 여성의 비율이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우리는 사실은 생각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전문가들조차 여성 나르시시스트를 보더라인, 경계성이나 혹은 연극성 인격장애로 진단하고 분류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생각하는 나르시시스트 같은 사람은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이에요. 막 능력 있고 막 마초적이고 막 여성들을 후리고 막 권력, 돈 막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나르시시스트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여성은 나르시시스트보다는 어, 경계성이나 연극성, 성격장애, 인격장애로 생각하는, 그렇게 진단되는 경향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의 선입견이 있습니다. 뭐냐면 남성 나르시시스트가 더 위험할 것이다 라고 오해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거는 오해죠. 실제로 여성 나르시시스트에게 피해를 받은 분들이 정말 많고, 그리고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이 주로 사용하는 공격의 패턴이 좀 드러나지 않고 좀 직접적이지 않다는 것 뿐입니다. 여성 나르시시스트가 잘 드러나지 않는 네 번째 이유, 바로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이 사용하는 주 무기, 이들이 주로 사람을 괴롭히는 방법, 공격의 전략이 굉장히 교묘하고 은밀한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막 분노를 표출하고 직접적으로 표가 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주로 쓰는 무기란 이런 겁니다. 첫 번째는 소문. 소문을 내는 거예요. 뒷담. 그러니까 한 명 빼놓고 뒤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한 피해자분이 작은 학원을 운영하게 되신 거예요. 공부방을. 그래가지고 친구들을 불렀어요. 나 이제 공부방 오픈했어. 한번 놀러 와줘. 해서 이제 막 친구들이 이제 거기 공부방을 간 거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학원에 이제 비치되어 있는 이제 이렇게 컵으로 물도 마시고 커피도 타 마시고 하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공부방 원장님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 친구들 사이에서 한 명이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야, 쟤 아까 너가 저거 막 커피 마실 때 종이컵 쓰고 물 마실 때 또 종이컵 쓰고 너 자꾸 그렇게 쓰는 거 보니까 쟤 자꾸 눈치 주더라. 싫어하더라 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쟤 아까 저 종이 쓰는 거 아까워하는 거 봤어? 어, 저거 저 불 켜는 거 아까워하는 거 봤어? 어, 전기세 되게 아끼나 봐. 그 불씨가 막 퍼지는 거죠. 헉, 뭐 쟤는 저렇게 인색한가 봐. 이거 무슨 뭐 이거 하나 하는 거 같다가 저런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은밀하게 이렇게 조 사람을 따돌리면서 안 좋은 소문을 내는 방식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smear campaign이라고 하죠. 불신의 씨앗을 톡톡톡톡톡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굉장히 주무기로 사용을 합니다. 이제 그룹 내에서. 그리고 또 가족 내에서 주로 사용하는 게 어, triangulation. 그러니까 삼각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말하지 말고 얘 아빠한테 가서 이렇게 전해라. 얘 오빠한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너가 말해라. 해서 다른 사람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직접 남편한테, 그리고 내가 직접 큰아들한테 얘기 안 하고 딸을 시키는 거예요. 내 피해자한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전화를 해라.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문자를 보내라. 자꾸 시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은 어 그게 엄마가 그렇게 했다는 걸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직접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뒤에서 나의 플라잉 몽키를 활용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우리가 이 사람이 실제로 뒤에 숨은 실체라는 사실을 파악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것도 굉장히 티가 안 나게 공격합니다. 외모를 좀 은근하게 깎아내린다거나 뭐 사회적인 지위를 조금 깎아내리는 거, 뭐 집 평수, 다른 사람이 들고 다니는 물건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깎아내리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래서 주로 다른 사람의 또 외모적인 부분을 좀 깎아내린다거나 막 지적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은근히 기분 나쁘게 사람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비교를 합니다. 아유, 저 누구 엄마는 세상에 반찬을 사 먹는 거 있지? 저렇게 몸이 안 좋은 걸 어떻게 애를 사 먹일 수가 있는 거야. 막 이러면서 게을러가지고 하는 거예요. 혹은 남자친구 앞에서 다른 여자에 대해서 막 깎아내는 거예요. 어, 뭐 걔 봤어? 걔 막 눈썹 이상하게 그린 거 봤어? 어, 어떻게 저렇게 그러고 다녀? 막 이런 식으로. 어머, 쟤는 자기가 그런 걸 모르나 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니까 이 눈치를 잘 못 챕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런 전략이 좀 더 눈에 드러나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더 우리가 여성 나르시시스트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보다 좀 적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내가 만나는 사람이 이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데도 오히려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과 남성 나르시시스트의 구체적인 좀 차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